바울이 그렇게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은 첫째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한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신 분이 계시다. 누가? 그리스도께서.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못 박혀 죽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아직까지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보다 큰 사랑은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정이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 지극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해 주셨다. 두 번째로는 속죄를 확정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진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신 그 피, 그 거룩한 피를 쏟은 것은 제사장이 제사 드린 거나 마찬가지라. 따라합시다. 예수의 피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저주는 물러가라. 왜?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셨으니까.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는 속죄를 확정하는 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범을 확정한 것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보여주는 은혜인 것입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따라가야 돼요? 나를 따를 것이라. 예수 따를 것이다. 어떤 예수를 따라가야 되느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따라가야 된다. 나도 내 십자가 지고 갔으니 너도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본받아라 이 말 아닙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은 무엇을 이루어 주신 것이냐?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해 주셨으니 십자가를 볼 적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저주를 속량하기 위하여 나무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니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볼 적마다 내 모든 죄가 사하여졌구나, 내 모든 저주는 떠나갔구나, 입으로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